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또 여러분의 매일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미래를 열어가는 길입니다. 아름다운 미래를 열어가는 길. 예레미야 오늘 말씀을 읽으면 이전의 말씀보다도 굉장히 깁니다. 오늘 예레미야 48장이 다른 장들과 좀 다른 부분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분량이 길다는 것, 또 두 번째는 오늘 이 48장 말씀에 우리가 처음 들어보는 수많은 도시들의 이름들이 여기에 계속해서 언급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 특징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모압을 멸망시킬 때에 그 멸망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하시지요. 돌아오라, 돌이키라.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사는 것이 생명의 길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을 항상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방법들을 계속 행하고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유다의 모습이고 블레셋의 모습이고 어쩌면 오늘 모압의 모습이며 우리의 모습인 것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깨닫게 하려 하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삶에도 다 있습니다. 오늘 나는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지 않는가? 하나님을 붙드는 인생이라고 하면서도 세상에 나아가서는 그 가운데 내가 누리고자 하는 것, 내 탐욕을 채우고자 하는 것에 마음을 돌리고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서 말씀을 살려고 몸부림치는 수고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는 불투명해진다는 것이지요. 내가 원치 않는 모습이 순간적으로 될 수 있고 내가 원치 않는 길로 갈 수 있음을 오늘 이 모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모압의 이야기 한순간에 멸망당하는 이 모압의 수많은 도시와 성읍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나라가 망해가는 길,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지 아니하면 얼마나 그 큰 심판이 급속하게 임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의 미래의 길, 우리의 생명의 길은 어디에 열려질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가 무엇인지 함께 은혜와 교훈을 살피며 은혜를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평안한 삶이 아닌 고난이 도리어 우리에게 미래를 열어줍니다. 평안이 아닌 고난이 우리의 미래를 도리어 열어준다는 것을 오늘 이 모압의 심판과 멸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호칭을 모압에 관하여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라고 이야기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이 호칭은 특별히 모든 전쟁과 하나님의 능하심이 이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지금 모압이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잘났다 할지라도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앞에 있다면 심판의 칼날이 그들을 멸할 것은 자명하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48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수많은 도시들이 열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중에는 아직도 역사적으로 밝혀지지 않고 발굴되지 않은 도시의 이름도 많이 있습니다. 이 도시들이 많은 것, 그만큼 이 모압 조그만 땅이지만 저 제국과 다르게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땅이지만 그만큼 풍성하고 물이 가득하고 또 풍족해서 도시와 성읍을 세울 만한 수많은 도시들이 모압 땅 안에 많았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이 풍성해서, 포도주가 풍성해서, 또 풍요로운 산들로, 또 그릿 언덕을 통해서 올라갈 언덕이 있을 만큼 누릴 만한 언덕이 그들의 삶에 있었기에 이 많은 도시들을 볼 때에 모압은 풍족하고 풍요로운 땅이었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압을 향한 칭송이 사라지고 느보가 유린당하고 기레다임과 미스갑이 수치를 당한다. 그들이 이야기했던 수많은 도시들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과 칼날 앞에 무너지는 광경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나는가? 그 까닭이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지요. 내가 내 업적과 보물을 의뢰하였으므로 너도 정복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내 업적과 보물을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풍요로운 땅, 풍요로운 수자원, 이것이 그들이 누리고자 했던 그들의 평안의 모습, 그들이 얻고자 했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풍족함을 노래하는 소리가 그치고 멸망하게 되는데 그 까닭이 모압이 업적과 보물을 의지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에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에 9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모압의 날개를 주어 피하게 하라. 왜 모압의 날개를 주어 피하게 했을까요? 이 모압의 날개를 주어 이 평안의 땅을 날아올라 도리어 황폐한 곳으로 가야 할 것이 이들에게 미래요, 이들에게 생명의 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안하고 누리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떠나야 한다. 그리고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최상급 포도주, 한 번도 옮겨져 본 적 없는 숙성된 기품 있는 포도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 모압은 한 번도 옮겨진 적 없는 포도주와 같이 평안한 삶을 살아왔던 것이 도리어 이들에게 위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풍요와 부요, 안전과 평안, 이것을 누려왔던 것이 그들에게 위기의 주요한 원인이었다라는 것이지요. 다 알다시피 모압의 아버지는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는 날 천사가 가서 경고를 전하여서 아내와 딸만 목숨을 부지하며 나오지요. 그런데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저 소돔과 고모라 땅에 남겨진 미련으로 말미암아 돌아봤을 때에 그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아버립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대를 이을 자가 없는 두 딸이 아버지에게 들어가 두 자녀를 낳았는데 그 첫째가 모압이요, 그 둘째가 바로 베남이 된 암몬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운명이 다시금 모압 땅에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똑같은 선택의 상황이 이 모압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또 주어져 있습니다. 너희는 어떤 선택을 하겠는가? 지금 이 평안의 시대에 평안을 누리고자 그 자리에 주저앉겠는가? 아니면 때로는 모진 고통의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을 붙들며 나아가겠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평안에서 떠나야 할 때에, 재물과 업적을 위대함을 뒤로하고 물러서야 할 때에 우리가 거기에 주저앉고 앉는다면 다시금 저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그 미련이 남아서 뒤돌아본 저 롯의 아내와 같이 소금 기둥이 될 운명이 우리에게 자명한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C.S. 루이스의 스크류테이프라는 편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좀 우스꽝스러운데 삼촌 마귀와 조카 마귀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뜨리게 할 수 있겠는가 서로 전략을 짜는 이야기가 거기에 담겨져 있는데, 어느 날 조카 마귀가 삼촌에게 찾아와서, 삼촌, 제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괴롭히고 못 살게 하고 피를 흘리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뜨려 놨어요. 저 잘했지요? 이렇게 칭찬받기 위해서 삼촌한테 나왔더니 삼촌이 꾸짖으면서 조카를 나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저 믿는 사람들은 피 흘리게 하고 모질게 못 살게 굴면 굴수록 도리어 하나님을 믿는 족속들이다. 그러니까 쟤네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뜨리려면 도리어 풍족하게 하고 성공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자기가 잘난 줄 알아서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조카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듣고 나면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부유해지는 것, 우리가 성공하게 되는 것, 우리가 높은 자리에 앉게 되는 것. 그래서 다윗은 기도하죠. 하나님, 나로 하여금 부하게도 마시고 또 나로 하여금 가난하게도 마옵소서. 내가 부하여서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시고 내가 가난하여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평안이 우리에게 은혜가 아니라 때로는 환난과 도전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이 길이 하나님을 붙드는 길이라면 그것이 우리의 생명의 미래인 것을 이 모압의 멸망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평안과 안녕에 마비된 영혼이 아니라 소요 속에 있을지라도 깨어 하나님을 붙들므로 생명의 미래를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다음 세대가 우리의 미래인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48장이 다른 장에 비해 두 번째 특별한 점은 바로 분량입니다. 오늘 1절부터 47절까지 바벨론이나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멸망의 그 이야기가 많다는 것은 나라의 규모나 세상에 끼친 영향력을 생각할 때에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모압이 도대체 그 영향이 얼마나 많았기에 하나님은 이 많은 분량을 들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이 말씀을 오늘 우리들로 하여금 읽게 하고 계실까요? 오늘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이들이 완전한 이방인도 아니고 그 뿌리가 어디에 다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아브라함에 다 있다라는 겁니다. 차라리 이방 사람들이라면 그냥 모른 채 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칼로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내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아브라함의 자손. 그의 뿌리는 하나님의 백성에 다 있는데 그가 하는 행동은 여전히 이방인과 같았기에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애잔함이었고 또 저들을 향한 하나님의 통곡의 눈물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그 이방인과 같은 행위 중에 가장 극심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꼬집는 것이 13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라. 모압이 섬기고 있던 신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모스라는 신이었다라는 것이지요. 모압이 그모스를 의뢰함으로, 이 모압이라는 말 그리고 그모스라는 말, 모압이 그모스를 섬기는 모압이라는 모압의 백성들이라는 뜻도 여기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그 모압 그모스를 의뢰함으로 그들이 수치를 당하고 멸망한 당한다 말합니다. 그모스가 얼마나 악한 신인가? 그모스에게 제물을 바쳐야 하는데요. 그 제물이 바로 자기 아들이었습니다. 자기 아들을 바쳐서 그모스 신의 마음을 얻어서 그 불 속에서 구원을 받은 자가 전쟁에서 승리한다고 그들은 믿고 있었지요. 그들의 연약함이 열왕기하 3장 26절의 역사 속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모압 왕이 정쟁에 참여했다가 전세가 불리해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성중에 그 다음 왕위를 이어갈 자기의 맏아들을 데리고 와서 성위에서 번제를 드리더라는 겁니다. 이 모압은 자신들의 미래를 그 자리에서 불태워서 미래를 얻고자 하는 참 아이러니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미래의 생명을 얻고자 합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미래인 다음 왕위를 이어갈 왕자를 세워다가 번제를 드리니 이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인지요. 다음 세대가 희생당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가 말씀으로 양육되고 길이 열려지는 저들을 세워갈 때에 이 땅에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모스를 믿는 자들 마치 술에 취한 자들 같이 거기 찌꺼기에 쏘아서 토하고 또 흔들리고 조롱당할 저들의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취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취할 때에 우리의 미래가 열려질 줄 믿습니다. 그 은혜에 취하고 그 은혜가 우리 자손들에게 열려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미래를 열어간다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기도할 때에 차별금지법 안에 독소 조항이 사라지고 또 사학법의 개정을 통해서 기도하는 일이 이 땅의 미래를 위한 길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게 됩니다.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길이 법적으로 보장되고 열려지는 길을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말씀으로 살면서 해낼 때에 미래가 다음 세대에게 열려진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자녀들이 하나님을 붙들기를 왜 기도합니까? 거기에 미래가 있음을 우리가 은연중에 깨닫기 때문에 그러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베델은 금송아지를 만날 곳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곳이라는 것입니다. 베델에서 금송아지를 만남으로 인하여서 수치를 당할 일생이 아니라 베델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것 같이 우리의 자녀들이 그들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갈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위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는 것, 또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 미래라는 것입니다. 이 바울은 이제 떠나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고백해요. 전제와 같이 내가 부서질 날이 얼마 남지 않는 그 순간에 다음 세대인 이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험한 세상에서도 말씀을 전하며 가르치고 경책하며 온전하게 세워지고 선한 일을 행할 것을 마지막 순간에 유언처럼 남기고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선한 것이 무엇입니까? 창세기의 선함은 토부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그 순간이 토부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는 것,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존재로 서게 하는 것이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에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새로운 시대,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우리의 미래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미래를 다음 세대에게 전하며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장된 생명의 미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게 보장된 생명의 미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1절부터 47절까지 모든 순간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절망입니다. 43절에 보면 살겠다고 도망하는 모든 모압인들이 함정에 빠집니다. 그리고 함정에 빠졌던 이들이 어떻게 살려고 빠져나오면 또 올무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피할 길은 도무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47장에 그런 희망 없는 인생들에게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모든 인생들에게 분명히 마지막 날에 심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2절에도 하나님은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듯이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시고 철저하고도 공의로운 심판을 하시겠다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이 내리실 심판을 결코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심판, 피할 수 없는 심판 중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가지 길을 내어 놓아 주셨지요. 요한복음 3장 17절에 그 길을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에게도 분명히 심판은 주어집니다. 그런데 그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거기에도 생명의 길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날 물질의 풍요로 인한 평범한 교만과 우상숭배로 가득한 모압과 같은 땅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여기에서 평안함과 안일함 속에 빠져들고 마비된 인생의 영혼이 아니라 고난 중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가르치며 예수 그리스도라는 미래를 붙들고 나아가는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전함으로 생명의 미래, 구원의 미래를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모압의 멸망을 통해서 내가 지금 누리고자 하는 것들, 내가 달려가고 내가 향하고자 하는 것들 속에 우리가 평안과 안일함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 무뎌진 인생이 되진 않았는지, 아버지 하나님 극악한 세상을 즐기며 저들의 악한 행실에 우리가 무뎌지지 않았는지 우리를 돌아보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때로는 생명의 길은 고난일지라도 또 우리의 삶에 문제가 많을지라도 그 삶의 문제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우리에게 생명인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매일의 삶 몸부림치며 씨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음 세대인 미래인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는 길, 미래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이요 미래이요 길이요 우리의 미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길이고 우리에게 미래임을 알려주셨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미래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구원의 세상을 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그 믿음을 가지고 확신하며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를 붙들고 의뢰하며 나가는 모든 인생들에게 그 모든 기도의 간구들이 응답되는 역사, 생명의 역사, 올무에서 풀려지고 함정에서 자유해지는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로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을 믿사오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